자, 오늘은 반짝반짝 티니핑 마카롱 가게를 개봉해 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개봉을 하면 박스가 이렇게 이렇게 티니핑 모양 보관함이 있고, 이거 왜냐?
어, 안 빠지네.
아,
답답이 마카롱 가게.
어, 있다, 빠졌. 이렇게 다 통째로 나오는,
어.
어, 뺐습니다. 포장마차를 빼고 싶은데 포장마차는 못 빼겠고, 어,
다시 빼고 봐요. 안녕.
자, 요거는 안 눌려요.
<laughs> 하츄핑 피규어 별거 구매. 하츄. 네, 술에 굴러가요.
이걸 한번 꽂아봅시다. 이렇게 굴러갑니다.
이거는 뽑아서 우산으로 쓸 수 있어요. 이거 뭐.
어, 이거 레버 되는지.
내 우산, 내 우산.
아, 빨리 마카롱 여기 보관함 한번 살펴볼까요? 어. 자, 보관하면은 이렇게
마카롱이
빨리 빨리 파, 마카롱 <gasps> 날라왔어.
왜?
어, 다 날라왔어. 자, 여기 마카롱 마카롱이 저거 마카롱
진짜 작아요. 네, 완전 건전지 크기만큼 건전지.
됐다.
여기 마카롱.
마카롱 여기 있어요. 이렇게 하츄핑 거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. 근데 이거, 이거 어떻게 넣어요? 잠시만요.
어.
이렇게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하는 것 같네요.
뚜껑 분리 성공.
자,
나 아무 색이나 넣어가요.
하츄핑, 조아핑, 방글핑, 어, 리더핑, 만나핑, 하, 아 이거 하츄핑 안 들어. 이렇게 하고 받아볼게요. 근데 삐뚤어야 돼. 응? 아, 어? 이렇게 다 나왔는데?
꽉 채워야 할 것 같아요. 어쨌든.
네, 그러면은 꽉.
일단 저희는 여기 있는 세팅 다 하고 보겠습니다.
하츄핑, 오늘은 어떤 마카롱 해줄까요? 맞나?
음, 오늘은 내 마카롱 먹고 싶었지요?
알겠어.
유만나.
알겠어, 맞나? 오! 아니다. 뽑았으세요, 맞나?
뭐?
여기
신개념 가게로구먼. 신기. 어디야? 어디? 오요요.
다 부세! 우리 가게를 부수할 셈이다요! 맞나? 의자도 다 넘어뜨리고, 어? 기계까지 망가뜨리고, 그럼 어쩌자는 거예요?
어, 카메라로 찍으면서 하니까 위치가 <laughs> 거. 자, 하츄핑이 다 망가뜨리고 간 가게의 모습입니다. <laughs>
자, 자, 그릇에 담아주겠어요. 남자들은 보통 파란색에 담아줍니다. 이렇게.
그건 편견이에요. <laughs> 그건 편견. 하츄핑 모양 보이나요? 실제로 보면 더 귀여워요. 슈르.
자, 먹어요, 맞나? 편견 절대 아닙니다. 미더핑은 남자잖아요. 근데 파란 색깔이 엄청 잘 어울려요. 그리고 방글핑, 조아핑 같은 애들은 보라색이 더 잘 어울려요, 맞나?
그럼 맛나핑의 월급 벌기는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잘 가요, 맞나?